안녕하십니까. 무나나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요, 어, 남자의 훈계질, 언제나 틈만 나면 가르치려고 하는 남자의 본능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책에 어, 한 내용을 좀 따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국내 제일의 사립대학이라는 Y대학을 졸업하고 미국계 유명 핸드폰 제조업체인 H사에 다니고 있는 남자. 일단 눈에 띄게 키가 컸고 길고 가는 얼굴에 날렵하고 높은 콧대, 살짝 긴 듯한 머리가 순정만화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을 연상케 하는 남자, 이런 남자가 있습니다. 이런 남자하고 만약에 내가 여잔데 소개팅 제안을 받았다? 아유, 거절하기 힘들죠. 일단 만나는 봐야겠죠. 이런 매력적인 남자가 소설 속에 나옵니다. 정아은의 장편소설 모던 하트라는 태환이라고 하는 남자예요. 이 여자 주인공은 헤드헌터로 일하고 있는 미연이라고 합니다. 어떤 그 동호회를 통해서 미연은 이 태환을 만났습니다. 예. 뭐 보자마자 한눈에 반하죠. 예. 어, 계속해서 여자가 좋아하니까 식사도 같이 하고 뭐 계속해서 만-, 정기적으로 만나고 계속 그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남자가 또 아유 그냥 조건만 봐도 그냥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인데 아, 또 고상한 데도 있습니다. 고기나 술을 또 안 먹습니다. 그리고 명상을 즐깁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나이가 어린 여자한테 깍듯하게 존댓말 씁니다. 그리고 또 스킨십도 전혀 하지 않아요. 아, 이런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를 표현하는 그 키워드는요, 자기 절제, 지적 향상 욕구. 아, 이 둘로 탁 집약이 되는 남자입니다. 이런 남자를 만나면 어떤 여자든 안 흔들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같이 식사를 하면은 여자는 또 여러 가지를 보기 때문에 남자가 손을 봤더니 아니 손가락도 또 길어. 하얀, 하얀데 막 길어. 그 밥 먹는 동안 계속해서 그 남자 태환이 손가락에만 눈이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또 밥 먹다가 시선이 느껴지니까 어, 뭘 이렇게 쳐다봐요? 그러니까 혹시 기타 칠 줄 아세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혼자 생각해요. 저 손으로 기타 줄을 튕긴다면 참으로 고혹적이리라. 저 손으로 빠르게 키보드를 친다면 참으로 지적일 것 같다. 저 손으로 내 얼굴을 쓰다듬는다면 막 점점점점 온갖 상상을 막 다 하는 거죠. 이 미연은 태환한테 푹 빠져들고 맙니다. 이 소설이기 때문에 약간의 좀 상상이 곁들여지면서 뭐 이제 좀 엠에스지가 좀 들어가긴 했겠습니다만, 대한민국 남자 중에 이런 남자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도 사회생활 나이도 어지간큼 먹을 만큼 먹었고 사회생활도 뭐 삼십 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만 한 번도 못 봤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더구나 식성도 채식주의자야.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여튼 어떤 여자든 이런 남자만 있다면 정말 눈 딱 감고 정말 내 평생 내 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남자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든 뭐 가정에서든 무심코 이제 여자가요, 어, 남자한테 말을 건넵니다. 어, 지금 바쁘세요? 예, 그러면 남자의 반응이 어떤, 어떤가요? 예, 딱 두 가지입니다. 어, 아니요, 안 바쁜데요. 왜요? 예.
아니면 네, 지금 바빠요. 나중에 얘기해요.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러면 여자가 뭐래요? 아, 아니요, 됐어요. 뭐 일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여자의 뭐 지금 바쁘세요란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나한테 관심을 좀 가져줘. 예, 이 얘기거든요. 아, 자, 나 좀 도와줘. 이 얘기인데 남자들은 이걸 해석을 못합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만 남자는 기본적으로 커뮤니케이션에서 두괄적이고 직선적입니다. 어, 남자가 남자한테 바쁘세요? 그러면 어, 나 바쁘냐 안 바쁘냐 딱 두 가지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어, 바쁘다. 아, 그렇지 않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본인이 그러면서 이제 나는 어, 훌륭한 묻는 말에 대답을 했으니 나는 커뮤니케이션을 소통을 잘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짧게 얘기하고 짧게 끝내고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남자의 그 커뮤니케이션의 중심은 결론 중심뿐만 아니라 또 뭐냐면은 문제 해결입니다. 문제 해결. 어, 어떤 식으로든 여성이 이 도움을 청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도움에 대해서 아유 그래 뭐 그런 일이 있었구나, 뭐 아유 그래 안, 안 됐네, 뭐 같이 공감을 해준 것보다는 그거를 무조건 해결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되게 잘하는 건 줄 알고 있습니다. 해결책을 무조건 찾아줘야지 훌륭한 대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거 좋아하는 여성들은 별로 없고요. 이, 이게 포커싱이 또 다른 거죠. 그래서 남자들이 흔하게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가르치는 겁니다. 문제 해결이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 가르치는 것 외에 또 하나 훈계질하는 겁니다. 훈계질. 미연하고 태환이하고 같이 막 밥 먹고 막 해서 미연이, 하, 태환이 참 좋았는데 여기서 한 장면이 나옵니다. 둘이 이제 딱 어, 뭔가 탁 충돌을 하는 miscommunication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태환의 눈에 웃음이 딱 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미연이 되부른 거예요. 아, miscommunication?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태환이 씩 웃으면서 아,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태환의 눈에 웃음이 서렸다. 나는 살짝 불안해졌다. 저런 웃음 뒤에 늘 내 말에 대한 트집이 따라붙곤 했다. 원래 뭐 헤드헌터들이 다 그래요. 아, 미연님 만나면서 느낀 건데 아, 영어 쓰는 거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Miscommunication이란 말도 그래요. 어, 그냥 뭐 의사소통이 잘 안 됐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일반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미연이 또 그 말을 듣고서 가만히 있지 않죠. 아이, 태환님도 외국계 회사 다니시니까 잘 아시겠지만 원래 외국계 쪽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외국계 회사보다 더 심한 데가 사실은 서치펌이에요. 저도 원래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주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결국 그렇게 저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용어 자체가 그런 걸. 그래서 여기서 태환이 아, 어, 뭐 그래요? 뭐 알겠어요. 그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지적질하고 훈계질하는 거예요. 이게 특징이라 했잖아요. 여기서 한마디 더 합니다. 아유, 그래도 의식적으로 그렇게 안 하려고 하면 가능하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얘기합니다. 그, 그러면서 그 다음 지문이 이렇습니다. 그가 일침을 놓았다. 또 시작이다. 그는 훈계하고 나는 반성하고 하지만 그의 말이 틀린 것도 아니라 결국 나는 그의 말을 받아들였다. 그러게요. 안 그러려고 하는데 저도 모르게 자꾸 그렇게 되네요. 조심해야죠. 이렇게 말하는데 살짝 기분이 상했다. 김미연, 너 너무 비굴한 거 아니야? 남자가 훈계질 하는데 남자가 너무 좋다 보니까 계속 꾹꾹 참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좀 느낌이 오십니까? 이 사람들이 과연 결국에 어떻게 될까? 이 사람들의 미래가 저는 환하게 보여요. 여기까지 그 장면까지만 딱 읽고서 아, 이 둘은 안 되겠구나. 너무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모든 게 완벽해 보였던 이 태환이란 남자도요, 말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유, 미연 씨는 영어 참 많이 섞어서 쓰네요. 아이고, 본인도 모르게 툭툭 나오니까 뭐 당황스러울 때도 있겠어요. 나도 그런데. 아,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면 될 거를. 예. 이렇게 얘기한다면 정말 부족한 거 하나 없는, 정말 요만큼의 빈틈도 없는 완벽한 남자인데, 아, 남자들의 그 고유의 그 디엔에이를 그대로 갖고 있었다는 거죠. 내가 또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닌가? 대한민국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남자들, 특히나 내가 나이가 마흔이 넘었다. 이렇다면은요, 삼십 대부터 나옵니다. 삼십 대 후반부터 나오거든요. 이런 분들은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대화하면서 내가 또 이 사람한테 가르치려고 하는 건가? 항상 스스로 되묻고 항상 스스로 모니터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남자들은 상대방한테 있어서 남자든 여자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요. 그 해결하는 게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물론 다 해결, 척척박박, 척척박사처럼 해결한 것도 좋겠습니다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요, 나중에는 가르치려고 들고 막 훈계질 하려고 하거든요. 그게 더 심해지면 잔소리까지 됩니다. 가르치는 것보다는, 훈계하는 것보다는 같이 공감해 주는 거. 이게 훨씬 더 훌륭한 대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